미스트롯 투가 준결승전에서 탑 세븐을 선정한 가운데 다음 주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의 관심은 우승자가 누구일까? 와 함께 과연 누가 부른 경연곡이 최고 인기를 얻고 있는가입니다. 지금까지 십 회 경연 두 달 반 동안 유튜브를 중심으로 경연곡 조회수 탑 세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결과가 기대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연곡 조회수 탑 세븐 하위 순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는 임서원 외 초등부가 부른 하니하니입니다. 율동과 함께 귀여운 표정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육 위는 김태연이 준결승전에 부른 바람길로 감성 보이스로 현재 최고 인기를 누리고 있어 곧 상위권 탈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 위와 오 위는 전유진의 서울가 살자가 차지했습니다. 계정이 각각 달라 나뉘어졌는데 전유진의 높은 인기를 실감할 수 있네요. 삼 위는 홍지윤이 예선 첫 곡으로 부른 엄마 아리랑이 삼백오십오만 조회수로 차지했는데요. 이 노래로 우승 후보로 크게 부각되었습니다. 이 위는 전유진 외 중등부가 부른 손님 온다로 인기가 대단했던 걸로 기억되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어려운 자영업자들에게 위안을 주는 딱 맞는 노래로 인기 짱이었습니다. 삼백칠십육만 조회수로 사만여 차이로 일 위를 위협해 가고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 곡은 무엇일까요? 예상을 뒤엎고 예선에서 탈락한 귀염둥이 임서원 양이 부른 오라버니가 삼백팔십만 조회수로 당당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저도 약간 의외로 생각했었는데 시청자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은 일 등 곡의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조회수 많은 노래로 중심으로 탑 세븐 가수를 다시 종합해보면 칠 위는 울면서 후회하네의 마리아가 차지했고 육 위는 엄마아리랑의 홍지윤, 오 위는 고장난 벽시계의 김수빈, 사 위는 회룡포의 김다현이 차지했습니다. 삼 위는 간대요 글쎄 김태연, 이 위는 오라버니의 임서원. 그럼 대망의 일 위는 누구일까요? 예상했던 대로 서울가 살자 전유진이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전유진이 이렇게 인기가 높아서 결승 진출 탈락 후 국민청원을 내는 등 항의가 빗발쳤던 이유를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탑세븐의 특징은 홍지윤과 마리아를 제외하고 상위권 모두가 초중생 출연자가 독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결승에는 김태연과 김다현 양이 상위권 성적으로 진출해 있어 결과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조회수 상위권을 차지한 노래들은 대부분 예선 초기에 나왔던 곡이고 준결승에서 일 위 노래로 부각한 김태연의 바람길은 현재 조회수 삼백팔만으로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조회수가 기대되며 홍지윤의 배 띄워라도 백만 뷰를 넘어가게 기대가 됩니다. 결승을 앞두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결승전 경연에서는 또 어떤 곡이 시청자들의 사랑을 듬뿍 받을지 매우 기대가 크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명품곡이 탄생되기를 박수로 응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